출발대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11경주 출발했습니다. 혼합 3등급 말들의 1200m 승부. 안쪽에 두 마리 1번 문학송과 2번 도끼불패 두 마리가 경주 초반 좋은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바깥쪽에서 선두권 가세하는 말은 10번 한강에 있습니다. 3연승 도전에 나서 있습니다. 선두 1번 문학송, 박태종 기수와 함께하는 1번 문학송이 이끌고 있고 김용근 기수와 함께하는 인기마 2번 도끼불패가 바깥쪽 2위로 따르면서 3코너 진입해 있고 10번 한강에이스가 3위로 그 뒤를 6번 IM짱 11번 컴플리트 엔젤이 추격하고 있습니다. 선두 유지하는 1번 문학송 1마신 정도 앞서 있고 바깥쪽 2번 도끼불패가 바짝 따르는 가운데 변함없이 10번 한강에이스가 3위로 1번, 2번, 10번 세 마리 앞서 있고.